네, 현재 시각 구월 십구일 오전 아홉 시입니다. 오늘 새벽에 미국 연준이 미국, 어, 금리 인하를 발표를 했죠. 근데 예상보다 좀 큰 폭으로 단행을 했어요. 이제, 어, 처음에는 이제 뭐 이십오 비피를 하냐, 오십 비피를 하냐, 뭐 그런 예상들이 있었는데, 음, 이제 생각보다 조금 크게 인하 폭을 단행을 하면서 비트코인이 약간 상승을 보였어요. 일봉을 먼저 보면 여기 위에서 내려오는 하락 추세선, 이 고점과 고점을 이은 선이죠. 여기를 돌파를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예, 밑에 이제 긴 꼬리 형태를 남긴 그런 캔들을 만들면서 마감을 했고요. 이전에 어, 여기 어디야? 유, 팔월 이십팔일 날, 팔월 이십팔일 날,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일 날 이렇게 세 캔들이 와-, 그 완성이 되면서 만들어진 갭이 있어요. Fair value gap을 현재 이제 거의 채우러 가고 있죠. 예, 이게 생긴 이후에는 계속 흘러내리다가 여기를 지금 거의 채우고 있어요. 추세선도 돌파를 했고 여기를 채우러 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현재는 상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올해 기준금리 발표가 아직 두 번이 더 남았죠. 그래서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를 더, 어, 인하를 하느냐 아니면 뭐 동결을 하느냐 그 차이인데, 일단은 약간 돈이 풀리면 유동성이 좀 좋아지긴 하겠죠. 근데 여러 가지 요소들을 종합을 해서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코인 시장에 돈이 다 흘러 들어올지 아니면 다른 쪽으로 들어갈지는 이제 판단을 좀 해봐야 돼요. 그래서 현재 일봉상으로는 여기 갭이 생긴 건 없어요. 현재 차근차근 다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이전에 팔월 구일이죠. 팔월 구일 날 만들어진 지지 저항선, 저항선을 현재는 상방으로 돌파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보면은, 어, 지지 저항선이 계속 만들어질 때가 있어요. 제가 긋는 거는 이게 변곡점이 생기거나 아니면 order block이 생기거나 할 때 일봉상에서 이렇게 지지 저항을 긋는데요. 지금 며칠째 거의 한 달 넘게 이렇게 긋지를 않고 있는 이유는 횡보라는 거예요. 횡보. 근데 일단 하락 추세선 여기 삼각형 형태, 수렴 형태를 보이다가 이쪽 위쪽으로 지금 터지고 있죠. 방향이. 그러면 전고점을 향해서 달려갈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테더 dominance 볼게요. 테더 dominance는 아이고, 이게 중기 상승 채널이죠. 상승 채널. 여기 미들 라인을 지금 하방으로 돌파하고 종가 마감을 했어요. 테더 dominance 상으로 올해 시작가, 여기 Y라고 여기 파란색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파란색 라인 있죠. 이게 테더 dominance 올해 시가거든요. 시가도 하방으로 지금 돌파를 하고 몸통이 마감을 해버렸어요. 그러면 그 다음 내려올 라인은 어디냐? 여기 갭이 있었죠. 갭이 이렇게 있었죠. 아, 여기 자석이. 네, 현재는 이 갭을 지지를 받고 있는데 여기를 채우러 내려오는지 한번 지켜봐야겠죠. 만약에 이게 돌파를 하고 아래로 내려오게 된다면 그 이전에 여기서 역할을 많이 했던 여기 order block 있죠. 여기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일봉상으로 테더 dominance는 현재 가격과 그 다음에 바로 위에 오 점 팔이 퍼센트, 그 다음에 이 갭을 채우는지, 갭 하단은 오 점 사팔 퍼센트입니다. 여기를 하방으로 돌파를 하게 되면 일단 오 점 삼사 퍼센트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어요. 이렇게 되면 계속 하방이라고 하면 비트는 올라가겠죠. 그래서 요 라인, 세 라인 잘 지켜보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비트 한 시간 차트 가볼게요. 한 시간.
음. 현재 일봉상 지지 저항 돌파하니까 지지가 됐죠. 여기서 일봉상 fair value gap을 지금 채우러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장대 양봉을 계속 만들면서 가고 있는데 거래량도 꽤 많이 나왔어요. 거래량이라는 건 마지막에 이제 이 음봉으로 표시되는 거래량들 있잖아요. 이게 어, 매도하는 거래량만 들어오는 게 아니고요. 최종적으로 일이라도 매도가 높으면 이제 음봉으로 표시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거래량 자체를 그냥 보시면 돼요. 여기 같은 경우에 양봉으로 마감을 했지만 음봉 거래량도 굉장히 많이 들어온 상태입니다. 그래서 일단 거래량 자체가 많이 들어왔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비트 한 시간 상에서는 이제 이게 마감이 이렇게 현재 상태로 마감이 된다고 하면 여기 갭이 또 생기겠죠. 근데 일봉상 안에 fair value gap 안에 들어있는 상황에서 한 시간 차트에서 갭이 또 생기고 있어요. 요거를 채우러 내려오는지 지지받는지 그거를 잘 지켜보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추세는 위에서 내려오는 하락 추세선은 상방으로 돌파를 했다. 여기를 지지받는지 다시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청산맥 가볼게요. 현재가 기준으로 위쪽에 더 많아요. 위쪽에. 그러면 얘가 숏을 청산을 시키고 아래로 내려올 가능성이 더 크죠. 그러면 당분간 여기서 살짝 아래로 내려왔다가 올라갈 거다, 이렇게 시나리오를 세울 수가 있겠죠. 그러면 눌림에서 나는 매수를 한번 잡아봐야겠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뭐 여러 가지 이 지표만 봤을 때는 이런 어, 타점이 나오고 어떤 매수 관점이 나오고, 그 다음에 요 지표로 봤을 때는 매도 관점이 나오고, 이런 걸 종합을 해서 본인이 판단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일봉상 지지 저항 라인 이렇게 보시면은 그어놨죠. Fair value gap 안에 있긴 한데 이 범위가 육만 이천팔백 달러에서 육만 이백오십삼 달러 정도 돼요. 그러니까 요 안에서 지금 갭이 생기는 상태고, 일봉상 지지 라인 현재 가격 육만 천칠백이십오 달러네요. 여기 그 다음에 위로 만약 가게 되면 육만 이천팔백 달러 정도. 오늘의 시가는 육만 이천칠백오십 달러 정도 돼요. 바이낸스 차트 현물 차트 기준입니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되고, 요 갭을 아래로 다시 내려오는지, 그러니까 일단 중요한 거는 이 추세선이에요. 추세선. 여기를 지지받는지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현재 가격과 위에 육만 이천팔백 달러 정도 여기를 돌파를 하고 안착하는지 다시 좀 지켜보셔야 되고요. 여기서 이제 어, 이평선이나 아니면 다른 일목구름이나 어, 일목구름 상으로는 여기 지지받고 완전히 위로 돌파를 해버렸네요. 일봉 가볼까요? 일봉. 아, 일봉상에서도 일목구름은 위로 완전히 돌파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현재 추세는, 단기 추세는 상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눌림에서 매수 들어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테더 dominance 참고하시면서 테더 dominance 지지 저항 라인 여기고 갭이 여기니, 여기니까 이런 라인들 박스 그리고 줄 긋고 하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에 제가 세이 현물 타점 드린 거 있죠. 일단 일 차적으로는 오 퍼센트 정도 익절을 했어요. 그랬다가 계속 흘러내렸죠. 계속 흘러내리다가 여기 쌍바닥 형태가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다시 추가 매수를 했죠. 좀 전에. 그런데 이제 좀 올라가고 있긴 하네요. 그 다음 라인인 사백삼십팔 원까지 일단 좀 보겠습니다. 만약에 들고 계신 분들은 사백삼십팔 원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덜어내시고요. 그 다음에 좀 지켜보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추석이 지나고 지금 금리도, 기준금리도 미국에서 이제 인하 발표가 났고, 어, 유동성이 이제 코인 시장으로 흘러 들어오는지, 연말까지 어떻게 상황이 돌아가는지 이제 잘 지켜보시면서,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빨리 불장이 왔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사실 이번 반감기가 마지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 다음에는 코인 시장이 주식 시장처럼 흘러갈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제도권이나 이런 데 다 편입이 되면서 그러니까 아주 평이한 시장이 될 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번 반감기 마지막 불장이 오길 기대를 하면서 차트 잘 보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